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황금돼지입니다. 혹시 지금 힘든 상황에 있으신가요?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오늘은 정말 용기를 주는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50세의 고등학교 졸업장 외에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한 여성이 어떻게 3년 만에 인생을 완전히 바꿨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분명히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가 생기실 거예요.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미선 씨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선은 화장실 거울 앞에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볼에는 아직도 남편의 손바닥 자국이 빨갛게 남아 있었고 입술 끝에는 마른 피가 딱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여전히 남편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집안에서 내가 가장이야. 내가 뭘 안다고 나서는 거야.
50세의 미선에게는 더 이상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25년간의 결혼 생활이 이런 식이었습니다. 남편은 술에 취하면 항상 폭력을 휘둘렀고 경제적 주도권을 내세워 가족들을 지배했습니다. 미선은 고등학교만 졸업한 채 20대에 결혼해서 평생 가정주부로만 살아왔습니다. 문득 큰딸 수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빠 그만하세요. 엄마가 뭘 잘못했다고.
쾅! 무언가 깨지는 소리와 함께 수진의 비명이 터졌습니다. 미선은 황급히 거실로 뛰어나갔습니다. 수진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남편은 소주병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내 새끼도 엄마를 닮아서 버릇없이 굴어.
수진아. 미선은 딸을 일으켜 세우며 남편을 노려봤습니다. 수진의 이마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그 순간 미선의 머릿속에 번개처럼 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병원에서 수진의 상처를 치료받고 돌아온 밤, 미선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옆에서는 남편이 코를 골며 자고 있었습니다. 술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이혼을 하고 싶다. 하지만 돈이 없다. 남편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안다. 미선은 조용히 일어나 거실로 나왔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검색창에 50대 여성 재취업을 입력했습니다. 화면에는 절망적인 현실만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해야 한다. 그래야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 새벽까지 인터넷을 뒤지며 미선은 하나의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였습니다. 온라인 강의들이 쏟아져 나왔고 성공 사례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경매를 통한 부동산 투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부동산 경매로 1년 만에 10억 벌기. 미선은 화면을 뚫어져라 바라봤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미선의 생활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출근한 후 집안일을 후다닥 마치고 온라인 부동산 강의를 들었습니다. 부동산 기초 이론, 경매 시스템, 법률 지식까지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악착같이 공부했습니다. 남편이 저녁에 돌아와서 밥은 했냐고 물어볼 때마다 미선은 네, 준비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내가 성공하면 나에게 무릎 꿇게 만들어주겠어. 한 달 후 미선은 부동산 중개사무소에서 파트타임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시급 8,000원에 하루 4시간이었지만 실무를 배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남편에게는 집안 살림비를 보태려고 청소 일을 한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래, 내가 일이라도 해야지. 놀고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남편은 비아냥거리며 말했습니다. 미선은 고개를 숙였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복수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6개월이 흘렀습니다. 미선의 하루는 새벽 4시에 시작되었습니다. 남편과 딸들이 모두 잠든 시간, 미선은 조용히 일어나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부동산 시장을 분석했습니다. 경매 물건들을 하나하나 체크하고 수익성을 계산했습니다. 강남구 아파트 감정가 3억, 최저 입찰가 2억 1천만 원. 미선은 계산기를 두들기며 메모했습니다. 몇 달간 공부한 결과 이제는 어느 정도 물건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전 8시가 되면 남편을 깨워 아침을 차려주고 9시에는 부동산 중개사무소로 출근했습니다. 사무소에서는 선배들의 실무를 옆에서 지켜보며 배웠습니다. 고객 응대, 계약서 작성, 법무 처리까지 모든 것이 살아있는 공부였습니다.
미선 씨 일 적성에 맞는 것 같네요. 벌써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 공부까지 하고 있다니.
사무소 소장이 감탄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미선은 정중히 인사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것도 내 계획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후 2시에 퇴근한 후에는 은행을 돌아다니며 대출 상담을 받았습니다.
경매 낙찰을 위해서는 목돈이 필요했는데 미선의 종잣돈은 겨우 500만 원이었습니다. 6개월간 파트타임으로 번 돈과 생활비를 아껴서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신용대출은 어려우실 것 같고요. 부동산 담보대출을 고려해보세요. 은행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미선은 집 등기부등본을 떼어봤습니다. 25년 전에 산 집이 지금은 5억 정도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은 남편 명의였습니다. 남편 동의 없이는 대출이 불가능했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해. 미선은 포기하지 않고 여러 은행을 돌아다녔습니다. 마침내 한 은행에서 희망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중개업 종사자시면 신용대출 한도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만 취득하시면 최대 7천만 원까지 가능해요. 그날 밤 미선은 부동산 중개사 시험 공부에 더욱 매달렸습니다. 민법, 부동산학개론, 부동산 공부. 50세에 시작한 공부는 쉽지 않았지만 복수에 대한 열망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매일 술을 마시고 들어와 가족들을 괴롭혔습니다.
야, 너 요즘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혹시 바람이라도 피우는 거 아니야?
남편이 술 취한 목소리로 의심했습니다. 무슨 그런 말을. 내가 어디 가서 뭘 할 수 있겠어요. 미선은 평소처럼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곧 내가 네 발밑에 무릎 꿇을 날이 올 거야 라고 다짐했습니다. 한 달 후 부동산 중개사 시험에서 합격했다는 문자가 왔습니다. 미선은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기쁨과 안도 그리고 복수에 대한 확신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7천만 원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첫 번째 경매 도전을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미선은 조심스럽게 첫 번째 목표 물건을 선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공을 향한 첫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1년 후 미선의 인생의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대출받은 7천만 원과 자신의 종잣돈 500만 원을 합쳐 총 7,500만 원으로 첫 번째 경매에 도전했습니다. 목표는 강북구의 한 빌라였습니다. 감정가 3억 원, 최저 입찰가 2억 1천만 원인 물건이었습니다. 경매 당일 미선의 손은 계속 떨렸습니다. 법원 경매실에는 투자자들이 가득했습니다. 대부분 남성들이었고 미선 같은 50대 아줌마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472번 물건 강북구 수유동 빌라. 입찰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선은 2억 원에 입찰했습니다. 다른 입찰자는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낙찰 통보서를 받았습니다.
정확히 2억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경매치고는 정말 좋은 물건을 낙찰받으셨네요. 부동산 사무소 소장이 말했습니다. 미선은 즉시 리모델링에 착수했습니다. 3천만 원을 투입해서 도배, 장판, 타일 공사를 했습니다. 오래된 빌라가 깔끔하게 변신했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3억 원의 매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세금과 각종 비용을 제외하고도 순수익이 7천만 원이었습니다. 미선은 통장 잔고를 확인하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1억 5천만 원. 6개월 전만 해도 500만 원이 전 재산이었던 그녀에게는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미선은 즉시 두 번째 투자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노원구의 아파트였습니다. 1억 5천만 원으로 낙찰받아 리모델링 후 2억 2천만 원에 매도했습니다. 또다시 5천만 원의 수익이었습니다. 남편은 미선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요즘 옷도 새로 사고 화장품도 바꿨네? 어디서 돈이 생겼어?
남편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친구가 돈을 빌려줘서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미선은 태연하게 거짓말했습니다.
친구? 누구야?
중학교 동창인데 당신은 아마 모를 거예요. 남편은 의심스러워했지만 더 이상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미선이 여전히 집안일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선의 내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세 번째 투자에서도 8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18개월 만에 총 자산이 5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엄마 요즘 많이 달라 보여요. 예전보다 자신감도 넘치고.
큰딸 수진이 말했습니다. 미선은 처음으로 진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엄마가 달라 보여?
네, 뭔가 강해 보여요. 아빠가 소리 질러도 예전처럼 움츠러들지 않으시고.
그렇습니다. 미선은 더 이상 남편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 자신감이 그녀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 또다시 술에 취해 고함을 쳤습니다.
이 집안에서 돈 버는 건 나야. 내가 뭘 안다고.
미선은 조용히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예전 같으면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을 텐데 이제는 달랐습니다. 네, 맞아요. 미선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곧 내가 누가 진짜 돈을 버는 사람인지 알게 될 거야. 복수의 첫 번째 단계가 성공했습니다. 이제 더 큰 그림을 그릴 때였습니다. 2년 반이 지났습니다. 미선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번 돈으로 자신만의 부동산 중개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미선공인중개사사무소라는 간판을 달고 직원 3명을 고용했습니다. 더 이상 남의 밑에서 일하는 파트타이머가 아니었습니다. 사장님, 이번 달 매출이 8천만 원 나왔습니다. 직원이 보고했습니다. 미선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동산 중개 수수료와 함께 자신의 투자 수익까지 합치면 월 수익이 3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총 자산은 15억 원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는 여전히 예전의 미선인 척 연기했습니다. 남편 앞에서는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집안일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다만 속옷과 잠옷은 명품으로 바꿨습니다. 남편이 보지 않는 곳에서만큼은 자신을 아꼈습니다.
미선아, 딸들 결혼 준비는 어떻게 할 거야? 돈이 많이 들 텐데.
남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미선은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실제로 큰딸 수진의 결혼 준비는 미선이 모두 해결했습니다. 예식장, 한복, 신혼집 전세금까지 총 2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남편은 어디서 이런 돈이 나왔냐고 물었지만 미선은 친척들이 도와줬다고 둘러댔습니다. 한편으로는 이혼 준비도 착착 진행했습니다. 유명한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받았습니다. 남편분이 25년간 가정폭력을 행사했다면 위자료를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증거가 중요한데. 변호사가 설명했습니다. 증거는 충분합니다. 미선은 핸드폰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지난 1년간 몰래 녹음한 남편의 폭언과 폭력 장면들이 가득했습니다. 병원 진단서도 여러 장 모아뒀습니다. 이 정도면 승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재산 분할도 유리하게 진행될 것 같네요. 미선은 냉정하게 계산했습니다. 현재 집값이 5억 원, 자신의 사업체 가치가 3억 원, 현금 자산이 10억 원이었습니다. 법적으로는 절반을 나눠야 하지만 남편의 가정폭력과 자신이 사업을 일군 과정을 고려하면 더 유리한 조건을 받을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새 아파트도 계약했습니다. 강남구 30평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딸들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할 보금자리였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남편이 평소보다 더 심하게 술에 취해 들어왔습니다.
야, 요즘 내가 너무 건방져졌어. 예전에는 내 눈치라도 봤는데.
남편이 비틀거리며 미선에게 다가왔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미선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내 눈빛이 달라졌어. 마치 나를 우습게 보는 것 같다고.
남편이 손을 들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미선은 움츠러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미선은 남편의 손목을 잡으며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때리지 마세요.
뭐? 내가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네, 이제는 대들 수 있습니다. 미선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남편은 당황했습니다. 25년간 자신에게 고개를 숙이던 아내가 정면으로 맞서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정말 뭔가 숨기는 게 있구나. 내가 다 알아낼 거야.
미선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곧 모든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때 후회하지 마세요. 폭풍전의 고요였습니다. 미선의 마지막 복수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11월 15일 아침, 미선은 평소와 다름없이 남편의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마지막이었습니다. 남편이 출근한 후 미선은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하는 날이었습니다. 저녁에 남편이 돌아왔을 때 미선은 거실 소파에 단정히 앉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법원 서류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뭐야 이게? 남편이 서류를 집어들며 물었습니다. 이혼 조정 신청서입니다. 남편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뭐? 이혼? 너가?
네, 이제 이혼하겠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웃어젖혔습니다.
하하. 내가 이혼하겠다고? 너 혼자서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돈도 없고 기술도 없는 내가?
미선은 침착하게 또 다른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제 재산 목록입니다. 남편은 서류를 받아보더니 얼굴이 점점 하얗게 변했습니다. 부동산 중개법인 평가액 3억 원, 아파트 두 채 시가 8억 원, 상가 한 개 시가 4억 원, 예금 6억 원. 총 자산 21억 원. 네, 맞습니다. 남편의 다리에 힘이 빠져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너가 언제 이런 돈을?
지난 3년간 부동산 투자와 중개업으로 번 돈입니다. 월 평균 수익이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미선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남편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미선이 핸드폰을 꺼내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때리고 욕설하는 장면들이 나왔습니다.
25년간의 가정폭력 증거입니다. 병원 진단서도 20장 넘게 있고요. 남편은 완전히 말을 잃었습니다. 재산 분할 때 당신 몫은 많지 않을 겁니다. 가정폭력 가해자이고 제가 혼자 힘으로 번 재산이 대부분이니까요. 미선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딸들은 저와 함께 살겠다고 했습니다. 둘 다 이미 결혼해서 독립했지만요. 2개월 후 법원 조정실에서 이혼이 성사되었습니다. 재산 분할로 남편은 3억 원을 받았습니다. 집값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었습니다. 위자료는 1억 원이었습니다. 미선은 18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강남구 신축 아파트에서 딸들과 함께 새집들이 파티를 열었습니다. 엄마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이런 일을. 큰딸 수진이 감탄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걸 배웠어. 미선은 샴페인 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아빠는 어떻게 지내실까요?
둘째 딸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걱정하지 마. 3억 원이면 작은 아파트 하나 살 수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그가 이제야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거야. 실제로 전 남편은 노원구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25년간 가족을 지배했던 그가 이제는 혼자서 라면을 끓여 먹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6개월 후 미선의 부동산 중개법인은 직원이 10명으로 늘어났고 월 매출 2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계속해서 자산은 30억 원에 달했습니다. 어느 날 길에서 전 남편과 마주쳤습니다. 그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미선아, 우리 다시.
안녕히 가세요. 미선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지나갔습니다. 그녀의 등 뒤로 벤츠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선은 누구에게도 고개 숙이지 않는 당당한 여성이 되었습니다. 복수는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녁에 집으로 돌아온 미선은 거울 앞에 섰습니다. 3년 전 멍든 얼굴로 절망에 빠져있던 그 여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감 넘치는 성공한 사업가가 서 있었습니다.
엄마, 내일 TV 인터뷰 준비는 다 되셨어요?
큰딸 수진이 물었습니다. 응, 준비 다 했어. 미선은 미소 지었습니다. 내일은 경제방송에서 50대 여성의 기적적인 부동산 투자 성공기를 주제로 인터뷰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미선의 이야기는 이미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미선은 베란다에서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한강이 반짝이고 고층 빌딩들이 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제 자신도 당당히 누릴 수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출판사에서 온 연락이었습니다. 미선 대표님, 자서전 출간 제안 검토해 보셨나요? 많은 여성들이 대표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있는 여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전화를 끊고 미선은 다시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50세에 시작한 새로운 인생이 이제 막 절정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어떤 일도 다시는 자신을 무너뜨릴 수 없을 것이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성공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뭔가 바꾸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미선 씨처럼 극적인 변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부업을 알아보거나 투자 공부를 시작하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오늘 당장 첫 발을 내딛는 거예요. 댓글에는 여러분만의 성공 계획이나 목표를 적어주세요. 서로 응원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모두 미선 씨처럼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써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